안녕하세요, 백선생입니다. 네. 저는 지금 그 코토부키야 컨테스트 준비하고 있어요. 사실 그 코로나 때문에, 네, GPC를 이유로 모든 뭐 프라모델 전시회나 뭐 컨테스트를 겸한 뭐 이런 뭐 전시회 등등 모든 게 다 취소가 됐죠. 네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코토부키야 컨테스트는 유일하게 뭐 현재까지는 유일하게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. 컨테스트는 뭐 다른 밀리 컨테스트도 뭐 또 10월 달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뭐 저는 네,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, 이 친구가 제 이번 작업할 디오라마의 주인공입니다. 네. 네, 여인이죠. 네, 여인이죠. <laughs> 코토부키야 많이 만들어 보셨어요? 이 특징이 뭐 인간형, 네, 비율은 상당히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. 비율은. 네. 그리고 뭐 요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좀 뭐 파츠 파츠별로 이렇게 도색되어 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보면은 얼굴이 이렇게 도색되어 있죠. 네. 머리랑, 네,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고 몸체 부분인데 여기도 지금 이렇게 도색이 좀 되어 있고요. 부분 도색이. 이 친구네요. 아, 멋있죠. 네. 이 뭐죠? 이 십자꺾기인가요? <laughs> 네, 하여튼 참네. 요런 포즈. 네, 네. 역시 닛폰이죠. 하여튼 이 친구가 이제 주인공이고 저한테는, 네. 이렇게 들어있어요. 예, 뭐 언박싱은 아니니까 이렇게 뭐 그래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24대 1입니다. 예, 스케일이 24분의 1이에요. 이 친구들이 헥사기어라는 시리즈인데 그래서 그냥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소체들은 몇 개 이렇게 준비해놨어요. 등장하는 친구들은. 네. 요거는 뭐 스케어크로라는 탑승형, 네. 이족보행 뭐 로봇이고요. 지금 그냥 기본 도색만 다 해놓은 상태죠. 예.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이렇게, 예, 이 친구가, 예, 이렇게 타죠. 이놈들이, 예. 이놈들이, 네, 하여튼 뭐 세계관은, 네, 제가 뭐 이런 세계관까지 뭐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어차피, 네, 쉽게 얘기해서 나쁜 놈, 좋은 놈, 우리 편, 니네 편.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일반 알보병. 방금 여기 목 졸리는 애죠, 얘가. 여기서 이게 목이 졸리고 있는 지금. 걔가 얘예요. 네, 억울하게 생겼죠. 네, 네. 다음에 이제 요렇게가 이제 제 디오라마에 출연하는, 네, 네, 애들입니다. 오토바이도 있고요. 네, 이거 24대 1이에요. 오토바이 24대 1. 네. 저는 지금 이제 요거 좀 한참 작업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토 예고를 드렸는데, 예고를 드렸다시피 오토, 그렇다고 뭐 오토를 안 하는 건 아니고 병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병행을. 네. 하나만 해갖고는 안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 뭐 디오라마 하는 부분도 뭐 요런 소체 만드는 요런 간단간단한 거야 뭐, 네, 뭐 제가 아닌, 네, 다른 곳에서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요거 이제 작업하는 걸 조금 조금씩이라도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. 네. 자, 심심할 때 한 번씩 봐주시고요. 저는 또 작업을 또 계속 하겠습니다. 네. 이쁘죠? 보면 볼수록 이쁘네. <laughs> 자, 갑니다.